나는 내 나이 62의 죽음이라는 단어를 실감하게 될 줄 몰랐다. 그 전까지는 참 평범하게 살았다. 남편과 함께 작은 반찬 가게를 했고 딸 하나 아들 하나 그럭저럭 남부럽지 않게 키웠다. 건강 걱정도 딱히 하지 않았다. 혈압 조금 높고 허리 조금 아픈 것쯤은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부터였을까? 숨이 이상하게 찼다. 처음엔 그냥 덥거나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다. 장 보고 오는 길 버스를 내리고 집 앞 언덕을 오르는데 마치 500m 전력 질주한 것처럼 숨이 턱 막혔다. 왜 이리 숨이 차지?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가슴이 쿵쾅거렸다. 남편이 놀라 물었다. 당신 운동 좀 해야겠어. 너무 안 움직이잖아. 그 말에 나도 그렇지 운동 부족이지 하고 넘겼다. 그날 이후 숨이 차는 일이 자꾸 반복됐다. 시장에 갔다가 숨을 헐떡이고 아파트 복도 중간쯤에서 갑자기 벽에 기대 선 적도 있었다. 심장이 뛰는 게 아니라 달린다는 느낌이 들었다. 병원에 갔다. 늘 다니던 동네 내과였다. 의사 선생님은 요즘 감기도 유행이고 기후 타실 수 있습니다. 폐 사진을 찍고 기본적인 청진과 혈압 체크를 했다. 폐에는 별 문제 없고 심장도 괜찮으신데요? 혹시 천식 같은 증상이 있었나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간혹 중년 이후 천식처럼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흡입기 처방해 드릴 테니 한번 써보시고요. 그 후로 몇 달간 나는 천식 환자였다. 아침 저녁으로 흡입기를 쓰고 약도 성실히 먹었다. 그런데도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숨은 점점 더 찼고 어느 날은 주방에서 요리하다 실신해 쓰러졌다. 눈을 떴을 땐 병원 응급실이었다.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은 긴급하게 움직였다. 남편은 인터넷을 뒤지고 딸은 큰 병원 심장내과 예약을 잡았다. 엄마, 이건 단순한 게 아닌 것 같아. 대학병원 가봐야 해요. 나는 그저 피곤한 줄 알았는데 딸의 말에 처음으로 혹시 큰 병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심장내과 오전 9시 첫 진료를 받기 위해 새벽같이 집을 나섰다. 딸이 손을 꼭 붙잡고 말했다. 엄마, 걱정 마. 요즘 병원 잘 돼 있어. 나보다 더 떨고 있는 건 딸 같았다. 의사 선생님은 젊고 차분한 분이었다. 이전 병원에서 했던 검사 결과들을 보더니 몇 가지 정밀 검사를 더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날 나는 심장 초음파, 폐 기능 검사, 심전도, 혈액 검사, 그리고 생전 처음 해보는 심장 MRI라는 것까지 받았다. 검사만으로 하루가 다 갔다. 며칠 뒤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 선생님의 표정은 어딘가 무거웠다. 환자분 들어보신 적 없을 수도 있는데요. 폐동맥고혈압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나는 처음 듣는 그 단어가 무슨 의미인지 몰랐다. 고혈압이 폐에 생긴다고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 심장에서 폐로 가는 혈관의 압력이 높아지는 병입니다. 처음엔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서 대부분 늦게 발견됩니다. 선생님의 설명이 이어졌다. 이 병은 희귀병입니다. 많이 알려져 있지 않고 치료도 쉽지 않습니다. 심장에서 폐로 피를 보내는 통로가 점점 좁아져 결국 심장이 부담을 못 이기고 망가지게 됩니다.
그제야 숨이 찼던 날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날 계단 앞에서 주저앉았던 나, 시장에서 의자에 털썩 앉았던 기억, 남편이 들고 온 약봉지를 바라보며 아무렇지 않다던 그 순간들이 모두 병의 신호였던 것이다. 그럼 저는 얼마나 남은 건가요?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의사는 잠시 말을 고르고 말했다. 지금 상태로는 6개월에서 길어야 1년 정도 예상됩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소리도 빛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다. 옆에 있던 딸이 내 손을 꼭 잡았다. 엄마 괜찮아, 엄마는 강하잖아. 그 말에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그 전까지는 그냥 피곤한 거라고, 늙어서 그런 거라고, 이제는 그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거울을 오래도록 들여다보았다. 그동안 나 자신을 너무 무심하게 대했다. 숨이 차는 걸 피곤함으로, 심장이 두근거리는 걸 그냥 노화로 넘겼다. 병은 그렇게 내 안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야 나를 향해 말을 건넸다. 너 지금 나와 함께 싸워야 해. 6개월에서 1년 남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후 나는 매일이 시한부였다. 아침에 눈을 뜨면 아, 오늘은 살아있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 그 전까지는 당연하게 여겼던 하루가 이제는 하나하나가 기적 같았다. 하지만 현실은 참 냉정했다. 폐동맥고혈압은 희귀병이라는 이름처럼 치료도 약도 의료비도 쉽지 않았다. 보험 적용이 안 되는 약이 대부분이었고 한 달 약값만 100만 원이 훌쩍 넘었다. 게다가 병원은 한 달에 두세 번씩 가야 했고 검사는 매번 긴장과 불안을 동반했다. 남편은 조용히 퇴직금을 꺼냈다. 딸은 밤마다 인터넷을 뒤져 희귀병 환우 모임과 정부 지원을 알아봤다. 아들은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며 주말마다 내려와 나를 병원에 데려다 주었다. 가족들이 나를 향해 쏟아붓는 사랑을 볼 때마다 고맙고 또 미안했다. 엄마 같이 머리하러 가요. 엄마 바람 쐬러 가요. 딸이 나를 끌고 미용실에 가고 근처 공원에 데려갔다. 사람 많은 데는 안 좋잖아. 괜찮아, 마스크 잘 쓰면 돼요. 엄마 숨 차면 우리 그냥 앉아있자. 나는 딸 옆에서 벤치에 앉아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를 바라보며 내 인생의 마지막 계절을 천천히 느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일기장을 꺼내기 시작했다. 내가 아팠던 날, 남편이 말없이 손을 잡아주던 날, 딸이 눈물로 내 손톱을 깎아주던 날, 그리고 내가 쓰러졌던 그날까지 모두 기록했다. 그리고 마음속에 남은 말들도 적었다. 미나야, 엄마가 너 태어났을 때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너 품에 안고 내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었단다. 정우야, 너 아빠 없이 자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지금은 내가 너한테 너무 많이 배우고 있어. 내가 있어서 엄마는 두려움이 덜해. 여보, 내가 먼저 가더라도 이 세상에서 제일 고마운 사람은 당신이에요. 사랑해요. 하루하루 나는 준비했다. 죽음을 준비하는 삶이라는 건 슬픔이 아니라 감사의 연속이라는 걸 나는 그때 알았다. 그리고 어느 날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말했다.
상태가 안정적입니다. 지금 같은 관리라면 생각보다 오래 사실 수도 있어요. 나는 그날 울었다. 죽음이 조금 미뤄졌다는 말 하나에 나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기뻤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 혹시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며 이유 없이 피곤한 날이 많지 않나요? 그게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했다면 혹시 나처럼 몸의 신호를 무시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나는 이제 하루하루를 조심스럽게 살아갑니다. 아직 병은 내 안에 있지만 그 병을 탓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나는 죽음을 앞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이니까요. 이 병은 나를 아프게 했지만 또한 내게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딸의 손을 꼭 잡고 남편의 따뜻한 눈빛을 바라보며 한 계절씩 천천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당신 자신을 좀 더 소중히 여겨주세요. 몸의 목소리를, 그 조그마한 신호들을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게 당신이 당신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일 테니까요.